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티비 자연농부입니다. 원래 이틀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는데 요즘에 그래도 아로니아가 끝나고 오미자하고 그 텀이 조금 있어서요. 제가 서석에 가서 귀농, 귀촌을 하셔갖고 성공한 케이스 두 분이 계셔가지고 원래는 그쪽에서 영상을 조금 찍고 인터뷰를 좀 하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뭐 저하고 또 아시는 분이고 또 여기 와갖고 서로 정보 교류를 많이 하시는 분인데 아시다시피 홍천에 지금 코로나로 난리가 났어요. 코로나가 시작된 지가 벌써 이제 일 년을, 일 년이 다 돼가네요. 그죠? 지금이 구월달이니까 한 구 개월 됐네요. 팔 개월, 구 개월이 됐는데 홍천은 이때까지 없었어요. 없었는데 올, 지금 팔월 중순에 첫 환자가 나왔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그 지역 감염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오늘까지 세 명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또 지역 감염이라서 서석면이라는 지역 감염이라 갖고 제가 서석을 가려고 그러다가 일단 포기는 했어요. 홍천에 대한 지역 설명은 조금 해드릴게요. 홍천에 코로나가 터지고 난 다음에 댓글들을 봤더니 악의적인 댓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홍천 사람들을 대변해서 제가 짧은 말씀 조금 드릴게요. 실제로 홍천이 코로나에 둔감했던 건 사실이에요. 왜냐 그러면 코로나 십구가 생기고 난 다음에 홍천에는 코로나 환자가 한 명도 없었고, 실제로 바로 옆에 홍천, 바로 옆에 인제도, 밑에 횡성, 원주, 위에 춘천, 그리고 그 옆에 우리 경기도 쪽으로 가면 양평까지요. 환자가 다 생길 때도 환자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또 홍천 사람들이 좀 그런 게 있어요. 좀 지역적인 것들이, 홍천읍을 제외하면 좀 지역적인 부분들이, 왜 이 지역적이다 라고 말씀드리냐 그러면 이건 홍천의 면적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그냥 홍천군 하면 특히 홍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홍천군 그러면 일 개 군이 뭐 얼마나 커봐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제주도만 해요. 네, 서울보다는 훨씬 더 크고요. 근데 인구는 얼마 안 되는 동네에 땅덩이는 제주도만 하다 보니까 홍천 사람들도 이런 게 있어요. 홍천에서 내면, 홍천읍에서 내면까지 간, 간다라고 얘기하면 여기서 서울 가는 게 가까워요. 서석 같은 경우도 여기서 서석 가는 것보다 여기서 춘천 가는 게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대충 면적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말도 안 되게 커요. 우리가 서울에서 택시를 타면요, 길 엄청 많이 막히는 시간에 뭐 서울 끝에서 서울 끝까지 택시를 타고 간다라고 하면 두 시간 넘게 걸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홍천이 길 하나도 안 막혀도요, 끝에서 끝까지 가면 두 시간이 걸려요. 홍천은 홍천읍을 중심으로요, 여기 뭐 남면, 북방면 요쪽 조금 빼고 아니면 서석면과 뭐 내, 내면 이렇게 있으면 좀 독립된 동네 같이 좀 움직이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홍천군이다 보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모든 업무를 어디서 볼까요? 홍천읍에서 볼까봐. 그리고 홍천에는 병원이라고 그나마 제일 큰 병원이 홍천읍에 있다 보니까 어 이쪽으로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두려움은 엄청 커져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단순히 마스크를 썼다 안 썼다 써야죠. 쓰는 게 맞죠. 네, 그 쓰-, 쓰고 안 쓰고에 대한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는 좀 잘못했다라고, 저, 여기 있는 사람들이 잘못했다라고는 생각은 하는데, 농장에서 일을 하게 되면 실제로 만나는 사람은 하루 종일 만나면 세 명 만나요. 누구 만나겠어요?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저희 농장에서 일하는 티카요. 그러니까 그 셋이서 지금 몇 달을 계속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끼리만 맨날 농장에서 어디 움직이지 않고 또 그렇게 농사를 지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스스로 고립돼서 살다 보니까 마스크에 대해서 조금 소홀히 하고 이런 부분은 없지 않아 했어요. 그렇다고 마스크를 안 가지고 다니고 그러지는 않아요. 왜냐 그러면 관공서를 가거나 어디를 들어갈 때 마스크는 착용하라 그러니까. 제가 이제 조금 다른 쪽으로 좀 컨텐츠를 가려고 그래요. 그게 뭐냐 그러면 이런 거예요. 그냥 우리가 자꾸 면역력 면역력 그러면서 요즘에 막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면역력에 뭐 좋은 게 뭐가 있다 뭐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생각하지는 않는데 다들 궁금해들은 하시더라고요. 이게 뭐냐 그러면 블로그나 이쪽으로 보게 되면 우리가 어떤 작목을 쳐보면 제일 먼저 검색하시는 게 뭐예요? 이거죠. 어떤 작목의 효능. 옥수수를 먹으면 어디가 좋아요? 쌀을 먹으면 어디가 좋아요? 뭐 산청목, 그러니까 벌나무를 먹으면 뭐가 좋아요? 뭐 이런 것들을 막 많이들 알아보시려고 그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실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각각의 효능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한, 아니면 저도 조금 공부해서요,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건강식 같이 우리가 어떻게 조금 하면 조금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아니 맛있다라기보다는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요 제가 앞으로 영상으로 조금 만들어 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거기에 대해서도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